아니, 자기도 눈치가 있는 사람이면은 <coughs> 그 형이 모태솔로긴 해. 39살까지 모태솔로야. 아, 그 형은 눈치가 없어가지고 지금도 연이 끊긴지가 왜 모르는지, 왜 연이 끊긴지도 모를걸? 아, 만만해 바쁘구나, 그냥. 서울 가서 잘 내고 있구나.
아, 그래서 그한테 그렇게 화를 냈구나. 아니, 형인데 막 그냥 빨리 집에 가라고 막 소리 지르고 막.
한 번도 헤어진 적 없냐? 이 친구랑 헤어진 적 몇 번 있어. 네, 헤어진 적 없어요.
아니, 거의,
아, 명구 형이 널 좋아했나?
어?
그 형이 널 좋아했나?
어, 좀 그랬어.
지랄하고 또 공주병.
아니야, 거기, 제부도에서 걔가 나한테 뭐, 아니야, 아니야.
넌 안 좋아했어. 또 지랄. 아이고, 여자들은 한번 빨아주면은, 어우, 존나?
아니, 그게 아니라 걔가 먼저 나한테 전화번호를 물어봤다니까. 자기보다 먼저.
그 당시에도 물소가 있었구만.
아니라니까. 걔가 먼저 나한테 전화번호 물어봤다니까. 거기서, 바닷가에서.
그럴 수 있겠네. 근데, 어? 물소는 옛날에 지금이나, 어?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우리 완전 위기 있었잖아. 평택.
그만 얘기해. 다 알아.
아, 그치.
다 아는 얘기야.
그거 재밌어.
재미없어. 다 재미없어. 다 알아, 이제. 재미없어.
진짜, 아니, 진짜 그때는 정말 끝낼라 그랬어요. 정말.
다 아는 얘기야. <clears throat> 그만 얘기해, 그러면.
아니, 그런데,
<clears throat> 헤어진 적은 없어요. <clears throat> 헤어진 적은 없고. 많이 내가 어려울 때 많이 도와줬지, 이 친구가. 진짜로.
귀여워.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방송 보시는 여성 팬이 저한테 카톡을 해서 같이 살자. 이 친구랑 이제 이 친구 정리하고 같이 살자. 그래서 막 가슴 사진까지 다 보내줬어요. 제가 그걸 보고, 아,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좀 고마우신 분이네 하고.
고마워, 지랄하네.
고맙긴 하잖아, 마음이.
웃기지 마. 무슨 뭐 아로마 무슨 남자 여자 커플이 가서 마사지 받는데, 그런데도 막 같이 가자고 약속하고,
난 약속 안 했어. 그 사람이 그랬어.
웃기지 마. 예약했다 그러고.
난 안 간다 그랬어.
그리고 네가 뭐 연수 간다고 모텔 잡아놓고 그 여자한테 계속 언제 올 거냐고.
아니, 그냥 결국 안 왔어.
아니, 안 왔지만 네가 오라 해서 기다렸잖아. 방 잡아놓고. 제가요, 이 남자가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이해하고 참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슴을 까면서 카톡을 보냈어.
톡을 보니까 몇 시에 올 거야? 평택에서 여기까지 택시비 얼마면 나오는데 빨리 와.
옆에 있는 형 소개시켜 주려고.
웃기지 마! 웃기지. 와, 진짜 너 웃기지 마. 너,
YN 수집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여기 감사합니다.
아, 빨리 방송 꺼.
고맙습니다.
너, 아직까지도 그걸 인정 안 하고 너 형을 소개시켜줘. 형은 유부남이고, 어? 그 형은 잠든 지가 언젠데.
이게 평생가야.
그 형 잠들었다고 네가 오라 한 거 아니야.
10개 이게 평생가 이거는.
돈무기전원.
방 또 잡는다고.
굿 파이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인정할 거 인정하지.
아, 삼성도미나 어서와라. 100개 고맙다.
키읔 키읔.
거짓말을.
아, 정말 고맙다 미남아.
삼성동미남 님 별풍선 100개
너가 너 때문에 씨발.
와, 진짜 너무한다.
감사합니다.
와, 고맙다 미남아.
만만이는 소주 먹을 때도 형수님 얘기밖에 안 해요. No.
봐봐. 술 먹을 때 네 얘기밖에 안 한대.
뭐라고? 그럼 뭐야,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내 얘기뿐이 더해?
미남아. 미남이 미남아.
미남이네. <laughs> 정신 챙겨라.
미남아 고맙다 미남아. 아, 정말 고맙다.
아니, 정말요.
그게 어떻게 됐냐?
어떤 여자가 자기 남자가 연수 간다고 뻥치고 가서 방을 잡아놓고 여자한테 계속 오라고 오라고 하고 택시 평택에서 거기까지, 거기가 어디야, 천안이었지?
방송 넌 조용해봐. 조용해봐 내가 얘기하게. 평택.
평택에서 오라고 택시비 얼마 안 나오니까 오라고 뭐 무슨 모텔 메토라고 빨리 오라고 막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아우 나 오늘 뭐 씻지도 않고 뭐 그냥 화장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아 괜찮다고 어차피 오면 씻을 건데 뭐하러 그냥 빨리 오라고. 근데 무슨 형을 소개시켜줘.
그때 술 다 취해가지고 야 만만한 여자 없냐 그러다가 아 형님 제가 연락하는 여자 있습니다.
아,
오라고 할까요? 오라고 해라. 그래서 그쪽으로 넣어줄라 그랬어 나는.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 진짜.
연락하는 여자가 <laughs> 이게 미쳤나봐. 빨리 방송 꺼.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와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제가 참고 넘긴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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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근데 더 웃긴 거 알아? 그 여자가 또 전화가 왔길래 내가 받아가지고 아니 여자가 있는데 왜 자꾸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어? 저한테는 여자 없고 뭐 모태솔로라고 그래서 뭐 자기가 그랬대. 미안하대.
그만해 이제.
왜 뻥치냐?
알았으니까. 재미없어 이제. 그만해 이제.
왜 뻥치냐고.
재미없다고.
뭐 재미없어.
그만해 이제. 맨날 얘기.
아, 난 열받아 죽겠는데 뭔 재미, 지금 재밌다.
맨날 같은 패턴이야. 방송만 하면 이 얘기해 얘는.
아니, 누가
방송만 하면 이 얘기해 얘는.
그게 아니라 누가 헤어진 적 있냐고 물어봤잖아. 어떤 분이.
재미없어.
그때 거의 진짜 그때는 헤어지는 게 아니라 너 진짜 죽을 뻔했어 너.
근데 내가 그걸 보고 지웠어야 되는데 그걸 보고 냅뒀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근데 내가 자고 있는데
웃기지 마. 네가 암호를 걸어놔서 안심한 거지.
조용히 해봐. 내가 조용히 해라고.
근데 내가 암호를 뚫은 거지. 천재적인 머리로.
조용히 하라고 얘기, 조용하고 얘기하라고. 자식이. 내가 자고 있는데 갑자기 공중부양하는 느낌이 들더라고. 근데 얘가 이제 멱살을 잡고 날 들더라고. 내가 들렸어 공중에.
웃기지 마.
오버, 아유, 오버하지 좀 마.
올리더라고. 근데 일어나니까 무슨 얘기하니까 이 사진 뭐야? 보니까 이제 가슴 깐 사진, 그 여자 사진 깐 걸 내가 본 거지. 얘가 봐가지고 그때부터 싸우기 시작한 거지. 나가라고. 이런 사진 뭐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팬들하고 연락하는 건 좋은데 가슴 깐 건 아니지 않냐.
전화까지 왔잖아. 너가 그 여자 전화 받으니까 나한테 기싸대기 날려가지고 꼬막 나갈 뻔했잖아.
오와, 내가 널 어떻게 때려!
웃기지 마, 너. 야, 네가 침대에서 발로 차가지고 내가 굴러 떨어졌잖아.
아, 오해한다고 했지. 말하지 마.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아, 진짜.
아, 염병하지 마. 진짜 장난하지 마. 방송하는 이미지가 있잖아.
이미지 너 어차피 너.
내가 너 어디 때렸어?
<laughs>
아, 내가 너 어디 때렸어? 어? 언제 때려?
조용히 해. 애들이 편들잖아.
내가 너 언제 때렸어?
봐봐, 조용히 해.
아, 미치겠네 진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싸우는 거 아니야. 응, 싸우는 거 아니야. 응.
똑딱왕김똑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나 미치겠네. 와.
지금도 너 지금 손 몇 번 올라갔는지 알아? 말 안 해도 다 알아.
만만이 형 진짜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쓰레기네. 얼른 무릎 꿇자.
응, 뭐라고?
진짜 쓰레기네. 재밌으라고 한 얘기야. 때린 건 오바고 그때 많이 막 밀쳤어요. 진짜 심하게 싸웠어. 왜냐면은 얘가 전화해서 저 만만히 여자친구인데 전화하지 말라고. 이 뭐하는 짓이냐고. 가정 파탄 난다고. 내가 나는 이 친구하고 살았는데 내가 멍청하게 그 여자 편을 들라고 했어. 뭐 하려고 그냐고 전화 뺏어가지고 막 그랬어.
네가 인간이냐? 아유, 정말 이거 다 엎어버리고.
똑딱왕김똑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잘못했어 진짜.
인간이냐고!
변명 말고 무릎 꿇자 만만이 형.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제가 참은 거예요, 지금.
내가 눈이 돌아가지고 그 전화를 뺏어가지고 뭐 하는 짓거리냐고.
김성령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만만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지훈이보다 더 나쁜 놈이네요.
지훈님도 나쁜 새끼네. 죄송합니다. 아.
그런 사람을 내가 사람 만들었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내가 참고 살았다고. 이제야 생각나냐? 왜 그 상황에 그 여자 편을 들고 지랄이야?
그러면
그 여자한테 그럼 가던가 제발.
그만해, 방송하는데.
아, 나 깜빡 그거까지는 내가 잊고 있었는데 자기가 지금 얘기해가지고 생각났어.
오버하고 있어 그냥.
네가 그 여자 편
똑딱왕김똑딱님
나가 나가
들었잖아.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가 나가. 끌 테니까.
아, 조용히 먹어 그냥. 아니, 지금 우리는 술집에 왔는데 딴 테이블이라고 <laughs> 생각하자. 어?
만만이 형 무릎 꿇는 거 보려고 별풍선 충전했어요.
여긴 내 테이블이야.
고맙습니다.
얼른 꿇어주세요.
아니.
야이 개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이거 다 뿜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
아오이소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게 내가 나 잘못했다, 진짜.
다 새겨들어. 다 주옥 같은 말씀들이야 다.
맞아. 미안해, 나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나쁜 새끼였네, 내가.
소고기 보내준 나레이터는 만마님 좋아했나요?
죄송합니다. 뭐라고 형님? 누구 나레이션? 나레이터? 누구 나레이터? 아, 아니야. 그, 저 누구? 소고기 준 나레이터? 그 막 빤스 보내주고. 고마운 친구야.
착하지.
그 친구는 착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지금 팬들 중에 오래된 팬들 중에요.
그런 거 얘기하지 마, 나레이터. 이 개씹새끼.
자기 팬이었는데
그런 거 얘기하지 마, 병신 같은 새끼야.
아 또 뭐가 있어?
아니, 또 이상한 얘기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 팬이었는데
끄집어내, 옛날에 얘기 자꾸.
아 그만하고 그러니까 자기 팬이었는데 내 팬이 된 애들이 몇 있어.
그래, 있지.
경춘신. 경충신은
아오이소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명절 때마다 막 인사하고 제대로 된 팬이야.
그거 말한 거 나다 형이야.
그리고 걔 그 친구 있잖아. 속옷 보내준 친구. 그 친구도 나한테 엄청 잘해.
그래, 뭐, 그럼.
원래 자기 팬이었는데 내가 얼마나 불쌍하면 내 팬이 되냐?
아, 다 팬이지. 근데 그 누나, 그 가슴 깐 누나도 팬이야. 근데 이제 팬심이 어긋난 거야. 더 오버한 거야. 선물만 주면 되는데 다른 선물 준 거야.
그거는 자기가 여지를 준 거지. 여자친구 있다고 왜 말을 안 해?
그러니까 난 선물 받으려고 한 건데 다른 선물, 그 누나 과한 거지. 줄 게 이거밖에 없는 거야.
<laughs> 아주 미화를 아주 근데
그러니까 너무 팬인 나머지 다른 거 주려고 한 거지.
넌 그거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안 좋아해, 나는. 별로 안 좋아해.
웃기지 마. 뭘 안 좋아해.
아오이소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소라형님.
줄게 그거밖에라니. 아주 왔다 뽕이지 니한테는. 아주 그냥 오라고 오라고 택시 타고 오라고 막.
경리님 옛날 애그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유 정말 내가 진짜 내가 저 전화기 부셔버리려다가 그 전화기도 내가 사준 거라서 안 부신 거다.
그때 이후로 헤어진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내 속이 지금 속이 말이 아니야 지금.
그만 얘기해. 이제,
아니 그만이 아니라 그냥 시청자들한테 그냥 내 하소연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재밌었잖아. 그만 얘기하라고, 이제.
누구세요? 지금 테이블 다 떨어졌잖아. 그쪽 알아서 먹어요.
알았어요. 네, 이제. 웃긴 여자네.
나도 그냥 시청자하고 소통하고 너도 다 각자 소통해.
카 물결표 암님 별풍선 10개
아, 강한 엽기 감사합니다.
신경 꺼 여기 이 테이블 신경
감사합니다.
아, 주선이 감사합니다.
꺼.
웃긴 아줌마네, 옆에 아줌마.
이색이 지능적인 볼륨범이네.
<laughs>
남자답게 인정하고 더 잘해줍시다.
맛있네, 막주가. 가끔 이런 시간도 재밌네요. 예? 그치. 아휴.
귀여워. 이게들.
경리 생일 잘생기지, 내가.
엄마.
6월 25일이니까.
아이고, 귀여워라.
6월 25일이거든. 근데 집을 스튜디오를 차려야 되거든. 응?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강네 감사합니다. 이 친구하고,
나였으면 귀때기 쬐다 진짜.
아이, 새끼가 지금 저거. 적당히 해라, 너네.
엄마.
이 친구하고, 빨리 그 집이나 스튜디오를 차려야 되는데, 어? 어? 그치? 어? 불멸자형을,
씀새반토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딴도님. 불멸자형을 올리자고, 이사로.
응?
귓방맹이.
예? 이사.
어제 전화 왔던 남자?
상무로 올리거나, 어?
왜? 왜?
아, 영업부장으로.
왜?
아니, 대리라도 와도 올리던가, 그럼 대리.
대리? 아, 그 사람이 뭐 할 줄 아는데?
그럼 뭐, 비정규직이랑 뭐, 수상무라도 올리던가, 그러면.
아니, 뭐를 할 줄 아는데?
BJ를 데려오실 거야. BJ를 모시고 올 거야. 인맥이 좋아.
뭐 또 신용불량자 아니야?
아이씨, 사업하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신용불량자일 수도 있지.
카 물결표 악님
사업하다 망하면.
거의 드슬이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드슬이 뭔데?
내 다음 꽃태자.
아니, 꼬태지 말고.
드슬이 뭔데?
거의 드슬이야.
드슬이 뭔데?
<clears throat> 옛날에 사업도 했었고, 아니, BJ 할 사람들 많이 알아. 엔터테인먼트 지금 사업난도 있고, 사업 계획서가 지금 빵빵하게 있어.
사업 계획서를 줘봐.
그러니까, 이번 주 내에 미팅하자고.
아니, 계획서를 먼저 줘봐.
그러니까 만나자고. 데리고 올 테니까 내가.
아니, 그러니까 계획서를 서면으로 일단 보고를 하라고.
난 지금 난 없지.
서면 보고.
난 없어. 내가 드림팀을 모아올 테니까 같이 하자고.
아니, 근데 내가 여태껏 자기 주변 사람한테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정말
넌 내 주위 사람 욕하더라.
야!
얘는 이런다니까.
욕하는 게 아니라
내 주위 사람 누가 뭐 어때서?
내가 저번에도 그 평창동 그 큰 집을 지훈이랑 같이 살라고 내줬잖니?
태자님간 말 못하죠, 역시.
근데 결과가 어땠어?
아, 거참. 미안해, 이건.
결과가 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실망할 수밖에 없지.
지훈이랑 그치. 그 새끼는 쉴드가 안 되지.
그 또 뭐 지금 데리고 온 사람도 뭐 지훈이랑 뭐래더라? 경춘신이 그러는데 몸 좋은 넙치라던데?
아. 아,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얘기 아니야?
몸 좋은 넙치네, 씨발.
똑딱왕김똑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씨발, 무슨 이거? 야, 이거. 야, 묵직하다, 이거. 어? 야, 이거 묵직한데, 이거.
만만이 형 얼른 무릎 꿇자 변명하지 말고 보다보니 열받네. 완전 나쁜 새끼잖아. 깻잎아 만만이 거추 물어라. 어차피 정자 스턴 맞은 거. 경리 형님 팩폭 금지요.
아, 웃겼다, 이거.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경춘신 누구냐, 대체? 어?
무릎 무릎 하지마라 무릎팍 도사냐.
그러니까 말이야. 아, 존나 웃기다, 오늘.
아까 제대로 된 사람 맞지?
정한이 형은 괜찮아.
음.
정한이 형은 일단 같이 해보자고.
아니 근데 전화 목소리가 무슨 할머니랑 통화하는 것 같아.
아이, 아니야. <laughs> 아이, 그러지 마. 씨. 안 그래도 컴플렉스인데, 너, 씨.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그래? 아, 전화가 잘못
그러지 마.
감사합니다.
들린 줄 알았어.
아이, 그래. 넌 그러지 마.
내가 전화 목소리를 직접 들은 적은 없잖아.
그럼 너 인성 바닥나는 거야. 없는 사람 왜 욕해?
그 목소리는 영천곤이입니다.
그게 아니라 전화,
네 사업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 왜 욕하냐고.
아니, 네가 하도, 그게 아니라 네가 하도 그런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걱정하는 거지.
네 인성 드러나는 거야.
노파심. 제발, 몸 좋은 넙치씨? 아, 뭐라고 이름이?
정한이 형 넙치라고 하지 마. 무슨 그 새끼랑 비교해.
그분이 지금까지 자기 주변에 있던 친구들하고 틀리게 제대로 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거지.
그래, 알았어. 그만해. 이번 주 내로 만나자고. 이번 주 만나가지고 좀 일 같이 하려고요. 그래서
아니야, 넙치 저기 지훈이도 되게 좋은 친구예요.
지금 착하지.
아니 진짜 그 친구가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어눌해 보여도 굉장히 머리가 좋은 친구야.
그 병신같이 보여도 천재야, 그 새끼.
어, 머리가 되게 좋.
아인슈타인이야. 브레인이야, 그 새끼. 4년째 나왔어.
그러니까 니는 걔를 머리를 못 따라간다니까.
그건 맞아, 인정해.
머리도 좋고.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응 공성 방해잼.
고맙습니다. 머리 굉장히 과학적인 새끼, 굉장히 계산된 새끼야, 이게.
계산적?
계산이 돼 있어, 행동이.
그래? 뭐 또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그냥. 다 행동이 계산되는 새끼야, 그 새끼.
그치. 솔직히 요즘에 자기처럼 한놈 진짜 한 것만 보고 그런 사람 없다. 다 자기 편리에 의해서 이동하는 거야. 사랑도 움직이는 거야.
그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훈이가
오해해 하케님 별풍선 100개
아, 우혜님 감사합니다.
좀 요즘에 맞는
감사합니다. 만만히 너희 새끼, 내 남편이 그랬으면 홀딱 벗겨서 쫓아냈다. 조용히 경리한테 잘하고 살자.
맞네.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소리가?
아, 형님들이 이제 별풍선 쏘고 말씀을 하시는 거야. 너한테 잘하라고.
오, 근데 그게 말로 나와?
이제 저분이 이제 와이프 형수님, 이제 형님이 계신데, 내가 그렇게 그랬으면은 쫓겨났다 이거지.
응. 아, 그럼 어떤 여자가 그걸 다 받아주냐?
나는 방송하잖아. 방송하는 게 뭐야? 아티스트야. 연기하고 여배우하고 키스하고 그게 다 연기고 시나리오야.
<laughs> 진짜 웃기시네. 그럼 아니 그러면 그 여자를 만나러 가는 걸 실시간으로 방송을 해야지 왜 방송을
그게 방송 물량이고 방송 물량 나와야 별풍 터지는 거 아니야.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끄고 몰래 가서 만나?
아, 감사합니다 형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건 연기가 아니지.
고맙습니다.
진심 그렇다면 방송을 키고 만나야지. 왜 방송 아니 왜 출장
이런 게 다 하나의 사업이고,
그렇게 불리네야 속이 후련했냐 이새끼야.
간다고 사람들한테 속여놓고서 왜 몰래 만나? 그게 연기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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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방송이라는 게 다 연기고 아티스트고, 아, 김선영 감사합니다.
장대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티스트고 그것도 다 하나의 영업이고 다 내 철칙이야. 영업 노하우야. 그런 걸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아니 네가 무슨 몸 파는 사람도 아니고 무슨 여자 만나러 가는데 뭐 그게 영업이야? 말 되는 소리라고 있어 지금.
남자라면 그럴 수도 있죠. 만만님 화팅.
아니 무슨 방 잡아놓고 여자 부르는 게 영업이야? 네가 몸 파는 사람이야?
설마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어 지금.
결국 왔어 안 왔어 그 여자가?
하 물결표 암님 별풍선 10개
그 여자가 안 온 거지. 네가 너는 간절히 원했잖아 그 여자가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기를. 아주 새벽 4시까지 그냥
너는
임자왕입니다.
언제 올 거냐고 계속 톡했더만.
남자한테 씨 몸팔이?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와서는 솔직히 얘기했으면 좋겠어.
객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게 미화시키지 마. 무슨 영업이고 무슨 비즈니스야 그게.
너는 그렇게 남자 무시하면 좋냐 사람들 앞에서?
경리누님 지난일입니다.
무시하는 게 아니라 팩트를 얘기하는 거지. 지금 방송인데 이것도 어차피 개인 방송이지만 팩트를 얘기해야지. 왜 너 혼자 네 기준에서 미화를 시켜. 있는 그대로 말해야지.
그치, 그 팩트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시인야 몸이 달아가지고 새벽 4시 38분까지 계속 오기만을 기다렸으면서 마지막으로 톡한 게 새벽 4시 38분이더만.
방송은 거짓이면 안 돼. 그치, 그거. 그걸 기억하네, 독사 같은 년.
하 물결표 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방송으로는 맞아. 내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팩트야.
만 정잡합니다 제시요.
정확한 것만 얘기 전달해야 돼.
그래 정확한 것만
소윤 뻘칼님
정확한 것만.
얘기해.
그거는 진짜 정확한 것만 전달해야 돼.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진짜 주작이 없어야 돼. 방송은 맞아.
경리님도 적당히 합시다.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보기 불편하네요.
아, 고맙습니다. 예.
남자가 그럴 수도 있다고요?
봐봐, 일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
아니 그러면 여자도 그럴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제가 요새 뭐 출장 간다고 어찌나 내가 그래서 엊그저께도 출장 가는데 같이 데리고 갔어요.
선악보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하도 딴지 걸어가지고.
선악불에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건 남녀가 평등하지 않은 거지. 남자는 그래도 되고 여자는 그러면 안 되는 건 안 되지.
경리구간 왔다. 엎드리자.
나도 똑같이 해야지 그러면.
말 좀 줄여. 너무 시끄러워. 지금 방송하네. 내 방송 보라지 네 방송 보랐겠냐?
나도 그럼 방송할까?
켜!
진짜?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
누가 보겠냐?
아, 봐! 경준신 봐! 경준신 매니저 시킬 거야.
<laughs> 손님 한잔하죠.
<laughs> 뭐 또 손님이야. 취했냐?
예, 저리 가세요. 아, 말이 많네 아줌마.
뭘 저리 가! 나 여기 가만히 있었구만.
노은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경리야 방송 켜.
뭘 방송을 켜.
아유, 솔직히 내 방송이 재밌지. 자기 말을 잘 못해.
<laughs>
<laughs> 거기다 왜 뭐 침 흘리고 난리야. 아우, 좀.
근데 진지한 얘기하자. 근데 장난 그만하고.
아니, 여태껏 다 진지했어. 여태껏 다 진지하고 팩트만이야.
너만 진지했어. 너만 진지했고 하나도 재미없었어.
누가 재미없대? 다 재밌대.
지금 방송 다 나갔어.
너만 재미없는. 지금 너만 재미없.
방송 다 나갔다고 시청자 봐.
몇 명인데?
다 나갔어.
몇 명인데?
90명밖에 없어. 90명.
어디 봐.
다 나갔어.
어디로 보는 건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하고.
아니, 어디로 보는 건데, 시청이 너?
그만하고.
나 볼 줄 몰라.
진지한 얘기하자, 진지한 얘기.
어디를 보는 거야?
어?
그래, 여태껏 진지했어. 너 혼자만 거짓말하는 거지. 얼굴 시뻘개진 거 봐, 지금.
선악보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선아분님 감사합니다.
1800명.
1800명?
<laughs> 야, 너 게임 안 하고 이렇게 노가리 까는데 1800명이면 많은 거 아니야?
존나 많은 거지.
그런데 왜 어디서 개뻥을 쳐? 아우, 정말 입만 열면 구라야.
너, 저 개새끼 저거 넌 블랙이야 너는.
벌고 벌고. 아, 진짜 진실된 얘기만 해. 아무리 개인 방송이라도 그렇지. 시청자를 기만하냐?
저 개새끼.
모노톤즈님 별풍선 10개
저 개새끼.
근데 입만 열면 진짜
감사합니다.
저 개새끼 저거.
벌구가 따로 없네. 고벌구! 고벌구! 고벌구 적당히 마셔. 얼굴 시뻘게 지금.
멋쟁이탱이 경리 누나를 싫어합니다.
아, 웃기다.
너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먹게, 이거만.
아, 요즘에 바깥으로 나돌더니 술만 늘었네.
아, 이거 무슨 맥주 두 캔 갖다가.
웬일이야. 나한테는 맥주 한 캔도 못 먹는다고 뻥치더니만.
아, 형들하고 밖에 나가서 사업하잖아.
맥주 한 캔 먹고 너 취한 척하고, 너 지금 맥주 한 캔 먹고 취한 척하고 덮쳤냐?
진지한 얘기 해볼게요. 이제는 이 친구하고 8년 사귀었는데 결혼을, 그러니까 9년 사귀었는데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9년!
뭐 돈도 좀 아깝고, 그리고 어차피 사실혼 관계고, 그리고 이 친구,
이제 보니까 술 잘 먹으면서 나한테 취한 척한 거네.
그리고 이제 원큐 형 결혼하시거든, 이번에 다음 달에.
아, 정말. 응.
구두나 사줘. 구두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집안 사정이 또 있어가지고,
아니, 무슨 내가 네 엄마냐? 계속 뭐 사달라.
그러니까
아까 잠바하고 신발 사줬잖아.
그리고 이 세금 문제가 또 있더라고. 세금 뭐지 그게?
뭐?
결혼하면은 그 세금 너 사업할 때.
아, 그거 됐어. 왜 그런 거 왜 얘기하는 건데?
아, 그런 거 얘기하지 말고. 여자분 목소리 좀 톤 좀 낮추래.
아니, 네.
니 봐봐. 방송 본 사람들 니 목소리가 존나 커가지고 고막에서 피가 나고 있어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고민이 오버하지 마. 네가 자꾸 목소리를 네가 조증이잖아.
조용히 얘기해. 어.
그러니까 너무 톤을 높이니까 내 목소리가 묻히니까 나도 지금 목 아파. 거기 맞춰주려면
조금 줄여. 마이크 좋은 거야. 좀 릴렉스라고.
너나 좀 먼저 해. 네가 어머 얘들아 조용히 봐. 조용히 봐.
그치. 그러니까 이제 둘이, 그리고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우리 집에서는 이 친구를 환영해도
아, 됐어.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얘네 집안에서는 아직 저를 아직 신뢰를 못해요. 왜냐면 특별히 직업이 없기 때문에.
당연하지.
레드락 M님 별풍선 100개
자네 직업이 무엇인가?
아티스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아티스트인가?
별풍선 아티스트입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아, 100개 고맙습니다. 네, 그게, 네, 빨겠습니다, 형님.
만만이 얼굴 빨개.
감사합니다.
예. 직업으로 이제 부모님들은 이제 인정을 못 해주니까. 얘네 아버지가 이제 대령까지 하셨고, 어머니가 이제 전업주부고 지금 그냥 전업주부 지금 그냥
건물주.
예, 뭐 임대사업 하시고 이제 뭐 종교 활동 하시고 그냥 뭐 그냥 봉사활동 이제 김치 담그고 이제 막 이렇게 하시는데.
임대사업. <laughs> 봉사.
카 물결표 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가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이 친구, 네, 이 친구네 이제 부모님 쪽에서는 이제 8년을 9년을 만났어도
이 새끼는 리니지계 족구네.
이제 허락, 이제 뭐 허락을 안 해봤지만은, 그게 안 되지, 지금 아직까지는.
귀여워.
근데 그 건물 해봤자가 얼마 안 되더만.
뭐? 얼마 안 돼?
그 수율이 건물 아니야.
간신 물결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다시 내 홍제동 거랑 남양주 거랑?
경리님 목소리가 50대인데요.
아, 예, 50대 맞습니다.
50대?
근데 내가 근데 CF도 찍었는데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진심으로 옛날하고 틀려졌어. 옛날에는 사람들이 막 나를 보지도 않고 막 나쁘게 얘기를 해도, 어?
수율이 싸. 수율이 5층짜리, 5층짜리냐?
아, 뭔 아, 됐어.
얼마 안 하잖아.
왜 남의 집,
그 419탑에 있는 거. 그리고 저 남양주랑 저 홍제동 해봤자 그것도 그것도 2억 얼마밖에 안 하고.
아, 됐고, 저 무슨, 아, 됐어. 남의 집 재산 캘라고 하지 말고. 아니, 뭐? 뭘.